원아웃의 주자는 2루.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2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1루 3아웃. 그대로 1대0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는 홍창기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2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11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떴습니다. 좌익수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높게 떴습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되었습니다. 스코어는 3대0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로 가겠습니다. 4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SSG 랜더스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아, 좋은데요.
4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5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들어옵니다. 삼진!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타석의 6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3대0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한복판의 공이었거든요, 지금은요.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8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몸에 맞는 공이 하나 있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1타점 적시 1루타. 점수는 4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
야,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
자, 묘한 타구예요. 교체하네요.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LG 트윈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높게 뜹니다. 좌익수 아웃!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들어갑니다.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8대1. 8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약간 짧은 타구인데요. 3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3루수가 잡아냈습니다. 9번 타자 허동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2루 쪽 2루수 잡았고요. 1루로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8대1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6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몸쪽 2구 맞겠습니다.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SSG 입장에서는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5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타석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한 점을 더 따라붙는 SSG 랜더스. 점수는 8대2. 8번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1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8대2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높은 공 때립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한유섬이 잡겠다는 신호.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8대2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로 가겠습니다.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가 잡아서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가 잡아서 1루에서 아웃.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았습니다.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스코어는 8대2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박동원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1루에 송구 아웃 아웃 투아웃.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1호 홈런.
가운데로 몰린 공을 정말 멋있는 풀스윙으로 연결했어요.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9대2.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3유간 빠져나갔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초구. 변화구의 헛스윙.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9대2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정말 잘 치네요. 풀스윙으로 가져가기 참 어려운 코스였는데요.
2루까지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SSG 랜더스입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민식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 파울이 됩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들어옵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3구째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타석의 최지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3루수 1루 송구. 3아웃 경기 종료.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